어? 뭐지?
엿보러 온 모양이야. 뭐?
어? 우와! 지금 무슨 짓이야? 얼마나 아픈지 알아?
그럼 지금 거기서 여기 엿보고 있는 건 도대체 누구신가? 빨라 꺼져!
아, 알겠습니다! 부족해. 이걸로 다 갚은 걸로 하지.
괜찮아, 신밧드?
지금은 아무 말도 하지 말아줘.
타네무라 아리나의 만화 신풍괴도 잔느를 원작으로 잔다르크의 환생인 예리가 신의 힘으로 악마를 봉인하는 여정을 다뤘으며 그 과정에서 운명적인 사랑과 우정, 진정한 자신을 사랑하라는 주제를 그려낸 괴도 판타지 애니메이션 신풍괴도 잔느입니다. 본 영상은 신풍괴도 잔느 한국어 더빙판을 기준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립니다. 어릴 적부터 부모님의 해외 출장으로 혼자 자취하던 고등학생 나예리. 오랫동안 부모님의 연락을 받지 못한 그녀는 매일 우편함에 부모님의 편지가 왔는지 확인하며 언젠가 두 분이 사이좋게 돌아올 날을 기다리고, 그러다 우연히 핀피쉬라는 준천사를 만나게 된 예리는 그녀로부터 자신이 잔다르크의 환생이란 사실을 듣게 되며 현재 마왕이 인간들의 아름다운 마음을 빼앗아 신의 힘을 약화시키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날 이후 악마를 봉인할 힘을 부여받은 예리는 괴도 잔느라는 인물로 변신하여 아름다운 물건에 깃든 악마를 봉인하게 되고, 이에 잔느 담당 형사의 딸이자 예리의 소꿉친구인 강채영은 자신의 친구가 범인인 줄도 모르고 아버지를 따라 잔느 체포작전에 뛰어들며 반드시 그녀를 붙잡아 시민들의 소중한 물건들을 지켜주려 합니다.
출발! 잔다르크여, 힘을 주소서. 강한 마음과 진정한 아름다움을, 그리고 용기를! 전원을 끄면 안 돼요. 잔느가 바라는 바라고요. 체크메이트! 자, 잔느. 이제 정체를 밝혀보실까? 어떡하지?
헛! 그림은 내가 가져가지. 체크메이트!
성공이다.
<laughs> 꽤 아슬아슬한 순간이었어, 잔느.
넌 누구야?
괴도 신밧드라고 하지. 잘 기억해둬.
걔도 신밧드라고?
사실 괴도 신밧드의 정체는 최근 예리의 옆집으로 이사왔던 하진서였으며 그는 잔느의 괴도일을 그만두게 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그녀에게 접근하였고 이에 예리를 유혹하기로 결심한 진서는 무작정 그녀에게 좋아한다고 고백하며 적극적으로 대시하였으나 점차 예리의 당차면서도 여린 모습에 진심으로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하여 매번 괴도 신밧드와 마주치게 된 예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의 모습에 신밧드가 마왕의 하수인이라 생각하게 되고 그러다 우연히 유명 사진작가를 만나게 된 그녀는 그 작가의 죽은 딸이 자신과 매우 닮았음을 알게 되며 그의 물건들 중에 악마가 깃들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데,
신의 이름으로 어둠에서 태어난 악한 자...
부탁이야.
당신을 구하기 위해서예요.
장미한테 갈 수 있다면.
어둠에서 태어난 악한 자들을...
하지 말라고 했지! 아니, 악마는 어딨지? 이봐, 악마는 어디에 있어?
안 돼! 이러지 마!
저리 비켜. 어? 아, 멍청하게. 이 사람의 고통을 없애주기 위해선 악마를 봉인하는 것 말고 다른 방법이라도 있는 건가? 약해! 악마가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알 수 없으니까 전부 태울 수밖에. 정비가! 정비가! 어디야? 이 소리, 체크메이트!
잠깐만! 신밧드! 백 선생님이 자신의 외로운 마음을 달래던 딸의 사진들을 네가 모두 태워버렸단 말이야!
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악마를 봉인한다. 잔, 넌 다른가? 네 성격은 이 일에 맞지 않아.
어? 진서야!
<laughs> 외롭다고 느껴질 땐 언제든지 우리 집으로 놀러와.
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너야말로 부모님한테 연연해하지 마. 고등학생 정도면 엄마나 아빠의 편지보단 남자친구의 편지를 기다리는 게 당연한 일이잖아. 언제까지나 널 돌봐줄 거라고 생각하는 건 큰 착각이라고.
그러던 어느 날 학급반장인 한창수의 제안으로 다같이 놀이공원에 놀러간 예리는 우연히 유령의 집에서 혼자 자고 있는 소녀의 그림을 보게 되고 그 순간 어릴 적 외로웠던 과거를 떠올린 그녀는 악마의 속삭임에 고독과 어둠의 공포에 휩싸이는데,
어? 진서야!
설마 악마한테? 예리야! 예리야! 유령이 무서웠니?
이제 괜찮아, 예리야. 이제 괜찮으니까. 예리야, 생각해봤어?
뭘?
나랑 사귀는 거 말이야.
장난치지 마.
난 진심이야. 사랑 고백이라고. 난 지금 이렇게 심각한데... 어?
진서야, 난 사랑이 뭔지 모르겠어.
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는걸. 사람이란 건 그렇게 간단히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니? 그래서 갑자기 싫어질 수도 있는 거야? 난 사랑을 믿을 수 없어. 어떻게 믿어야 할지도 몰라.
그렇게 예리의 부모 이야기를 듣게 된 진서는 날이 갈수록 그녀에게 마음이 흔들려 자신이 신밧드라는 정체를 숨기고 있다는 사실에 죄책감을 느끼고, 그 사이 진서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된 예리는 자신이 빈 우편함을 보고 실망하지 않도록 매번 편지를 넣어주는 그의 행동에 내심 감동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유치원에서 인형극 봉사를 하던 예리는 우연히 한 아이가 부모의 폭력성으로 힘들어하는 것을 발견하며 그의 어머니가 악마에게 마음을 빼앗겼음을 알게 되고, 이에 잔느가 되어 아이의 부모를 되찾아주려던 예리는 그만 함정에 걸려 다리를 다치고 마는데,
괴도 잔느. 이번엔 정말 잡히겠는걸?
지금 잡힐 순 없어. 꼬마랑 한 약속을 지켜야만 해. 잔느, 넌 도가니 든 쥐야. 이번 빚은 반드시 갚겠어. 체크메이트! 임무 완수?
상호야.
<laughs> 엄마!
그 애랑 한 약속을 지켰군.
너한테 빚 따윈 지고 싶지 않아. 뭘 원하지?
없어. 갚지 않아도 돼.
말해. 뭐든지 할 테니까.
정말 뭐든지 할 텐가? 너한테 괴도 일을 시키고 싶지 않아.
그렇게 신밧드와 입을 맞추게 된 예리는 그가 라이벌을 줄이기 위해 자신에게 이러는 것이라 생각하며 더욱 악마를 봉인하는 일에 몰두하게 되고, 그날 이후 진서의 얼굴을 보는 일이 껄끄러워진 그녀는 자신이 자꾸만 그를 신경 쓰고 있음을 깨달으며 진서를 좋아하는 채영을 위해서라도 자신의 마음을 억누르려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이 이혼한다는 연락을 받게 된 예리는 결국 자신이 버려진 자식이라 생각하며 큰 충격에 휩싸이고, 그 사이 자신의 사명과 연심 사이에서 고민하던 진서는 잔느를 방해하기는커녕 자꾸만 그녀를 지켜주려는 자신의 모습에 혼란스러워하던 중 예리의 부모님이 이혼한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자 예리가 관람차에서 한 얘기를 떠올린 그는 곧장 회전목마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는데,
우리 엄마와 아빤 옛날에 회전목마 앞에서 처음으로 만나셨대.
괴도 일을 그만두게 하려고 예리한테 일부러 접근했는데, 그런데 그 애가 왜 이렇게 걱정이 되는 거지? 내가 어떻게 된 거야?
울고 있을 줄 알았어.
그럴 이유가 없잖아. 나 예리는 이깟 일로 풀이 죽거나 하지 않으니까.
거짓말.
왜 내가 울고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야?
너는 너무 약하니까.
난 늘 언제나 용기가 필요했어. 외로움에 지지 않을 용기, 누군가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용기가 말이야. 실은 두 분의 주소와 전화번호도 알고 있어. 무서워서. 내가 필요 없다는 말을 들을까봐 <laughs> 무서워서. 난 강하다고 마음속으로 다짐하지 않으면 외로워서 살아갈 수가 없었어. 부탁이야, 날 혼자 두지 마. 이제 더 이상 외로운 건 싫어.
믿는 게 두렵다면 우선 생각해봐. 부모님 일도 어떤 이유가 있어서 두 분이 헤어진 거고 내가 버려지고 잊혀지는 건 아니라고. 그런 생각이 용기가 되지. 그런 용기만 있으면 분명 다른 사람을 점점 믿을 수 있을 거야. 천사보다 더 부드럽고 여신보다 더 고귀한 너는 나의 소중한 예리야.
한편 예리가 진서에게 가정사를 털어놨음을 알게 된 채영은 그녀가 단짝 친구인 자신보다 진서를 더욱 신뢰하고 있음을 짐작하며 예리를 좋아하는 진서를 위해서라도 자신의 마음을 포기하기로 결심하고, 그러다 예리가 잔느를 닮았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던 그녀는 지금까지 친구의 결백을 위해 잔느를 쫓아왔으나 그녀가 물건을 훔칠 때마다 의뢰인의 폭력성이 사라지는 모습에 과연 잔느의 체포가 옳은 일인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악마를 추적하는 아이템인 뿌띠크레아가 계속 빛나는 것을 발견한 예리는 다음 악마를 봉인하는 과정에서 그만 변신이 풀려버리는데,
핀, 이거 네가 갖고 있으면 절대 안 되는 거야.
거기서!
이게 다 너를 생각해서 이러는 거야. 그걸 마왕의 부하인 너한테 넘겨줄 줄 알아?
어? 어떻게 된 거지? 아! 예리야, 우리가 체스마를 전부 다 모았어. 로사리오가 천사의 깃털로 변한 건 여기 인간 세상에 숨어있던 악마가 전부 없어졌다는 증거야. 체스마를 신에게 무사히 전해주기만 하면 내가 맡은 일은 끝이야.
그럼 이제 헤어지게 되는 거야?
응.
그런
내가 정식 천사가 되면 다시 너한테 돌아올게. 예리야, 위험하게 널 악마와 싸우게 해서 정말 미안해. 내 무리한 부탁을 들어줘서 정말로 고마워.
멋진 정식 천사가 돼야 해.
응. 예리야, 갔다 올게.
꼭 다시 와야 해.
핀이 가버렸어. 이제 정말 큰일이라고.
한편 마왕의 명령으로 인간계에 내려온 노인 클로드와 미스트는 예리가 더 이상 잔느로 변신하지 못할 때 그녀를 완전히 제거하려 하고, 이에 미스트의 공격을 받게 된 예리는 맨몸으로 악마를 상대하던 중 신밧드의 등장으로 겨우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그 순간 자신의 나약함을 깨달은 그녀는 온몸이 신의 보호막에 휩싸이더니 신밧드가 모아둔 체스말과 함께 천사의 깃털이 로자리오로 변화하고, 이에 다시 신의 힘을 부여받은 예리는 새로운 잔느로 변신하게 되는데,
강한 마음과 진정한 아름다움을, 그리고 용기를! 궤도 잔느 신의 부름을 받고 다시 나타났다! 신의 이름으로 어둠에서 태어난 악한 자들을 여기에 봉인한다! 체크메이트! 임무 완수.
그리고 다음날 새로운 교생인 진시우를 만나게 된 예리는 그가 인간으로 변장한 노인인 것도 모른 채 자신의 아픈 과거와 고민을 들어주는 시우에게 마음을 열게 되고, 사실 잔느가 가진 신의 보호막을 약하게 하려던 노인은 예리가 누군가를 믿는 마음을 버리도록 일부러 가장 가까운 사람인 진서를 이간질하며 그녀에게 신밧드의 정체를 알려줄 작전을 구상합니다. 그리하여 노인의 계략으로 점차 예리와 멀어지게 된 진서는 어떻게든 그녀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신밧드로서도 진서로서도 예리에게 최선을 다하는데,
여자는 거짓말하는 남자를 싫어하는 법이죠.
뭐야, 저 녀석! 왜 매일같이 둘이서 있는 거지?
너 지금 질투하는 거야?
그럼 안 돼?
우리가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좋아, 사귀면 되니?
뭐?
예리야, 널 좋아해. 처음 만났던 순간부터 지금까지 쭉 좋아했어.
하지만 믿을 수 없어. 내가 아니어도 좋은 거잖아. 어.
아니야, 난 예리가 아니면 안 된단 말이야! 이게 내 진정한 마음의 표시야.
정말로 널 믿어도 되는 거지?
그래. 괜찮아, 잔느?
저리 비켜!
널 지켜준다고 했을 텐데.
신밧드, 저리 비켜!
네 생각은 상관없어. 넌 내가 지켜.
신밧드! 넌 누구지?
정신 차려! 예리야!
너는 누구지? 누구야? 말해.
할 말은 그것뿐인가?
넌 누구인 거야?
예리야,
알고 있었어?
내 말 좀 들어봐.
싫어! 어째서 이런 일이, 이런 건!
예리야! 예리야!
진서가 신밧드였음을 알게 된 예리는 지금까지 그가 자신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했음을 알게 되자 더 이상 그 누구도 믿지 못하고, 그럼에도 예리를 지키겠다고 생각한 진서는 신의 보호막이 약해진 잔느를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몸으로 악마의 공격을 받아냅니다. 그 순간 다시 신의 보호막이 강해진 예리는 상대하던 악마를 손쉽게 쓰러뜨리지만 상급 악마인 미스트에겐 당해낼 수 없었고, 그러다 또다시 진서의 희생으로 위기를 넘긴 예리는 그가 진심으로 자신을 좋아한다는 것을 깨닫지만 신밧드가 마왕의 하수인이란 사실 때문에 쉽게 다가가지 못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권준영이란 소년을 만나게 된 예리는 그가 5년 동안 심장병 때문에 장기 입원 중임을 알게 되며 그 이후로 부모를 한 번도 만나지 못했음을 듣게 되고, 그런 준영에게 동질감을 느낀 예리는 그의 심장에 악마가 숨겨져 있는 건 물론 그 악마 때문에 목숨을 연명하고 있음을 알게 되자 차마 준영의 심장에 있는 악마를 봉인하지 못합니다. 거기다 준영의 심장은 사랑의 감정을 느끼면 그 안에 깃든 악마도 사라져버리기에 그가 부모를 만날 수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잊으셨나요? 잔다르크. 잊으셨나요? 역시 너는 잔다르크가 아니야. 더 이상 잔다르크의 영혼을 더럽힌다면 용서하지 않겠어.
나와 그 체크메이트! 준영아,
예리야, 부탁해. 여기 나의 심장을 움직여줘. 난 싫어. 내 마음을 속이고 살아가는 게 그런 건 진짜로 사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 심장을.
신밧드!
말했지? 악마가 붙은 사람은 결국 악마가 돼버린다고. 체크메이트.
준영이의 마음마저도 악마의 것이란 거야.
보고 싶어. 나 역시 그 애를 만나고 싶어. 만나서 얘기도 하고 안아주고 싶어. 사랑도 목숨도 줄 수 없어. 예리는 나의 사람이야. 이제부터 난 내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거야.
체크메이트!
그 후 준영이 부모의 곁에서 숨을 거둔 것을 보게 된 예리는 그가 하늘로 올라가기 직전 자신에게 감사 인사를 하는 것을 발견하며 어째서 신이 준영 같은 인간을 만들었는지 그 이유를 궁금해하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노인은 과거 잔다르크의 부하였던 자신의 전생을 떠올리며 예리를 죽임으로써 잔다르크의 영혼을 해방시키려 합니다.
그러나 잔느를 지키는 신밧드의 모습에서 자신의 모습을 겹쳐본 노인은 결국 예리가 진짜 잔다르크의 환생임을 인정하며 그녀가 미스트를 쓰러뜨리는 것을 도와주고, 그 후 시우의 정체가 노인이었음을 알게 된 예리는 그에게서 잔다르크와 노인이 서로 사랑하는 사이인 것은 물론 그녀가 가진 신의 사명 때문에 둘이 부부의 연을 맺지 못했음을 듣게 되며 노인이 악마가 된 것 또한 실컷 잔다르크를 이용하고 버린 신에게 복수하기 위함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핀, 잔다르크에게.
싫은데.
핀이니? 어디에 있는 거야?
네 눈앞에 있잖아.
그래, 저건 핀이야.
맞아. 나가 핀이야. 타락천사 핀피쉬. 예리, 네가 악마를 봉인해서 모은 체스말은 내가 무사히 우리 마왕님께 전해드렸지.
핀.
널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네가 정말 정말 싫었어.
그런...
내 목적은 바로 예리 너한테 마음의 상처를 입히는 거였어. 이 모든 게 신이 하찮은 여자 인간 따위를 사랑해버렸기 때문에 생긴 일이라고.
사실 예리가 부모와 헤어진 이유는 마왕이 그녀의 부모에게 악마를 심어놓았기 때문이며 신은 그런 예리의 외로움을 달래주기 위해 준천사인 핀을 보냈으나 곧장 마왕이 그녀를 붙잡아 자신의 부하로 세뇌해버렸고, 이에 타락천사가 된 핀을 막기 위해 엑세스를 인간계로 내려보낸 신은 그의 파트너인 진서에게 악마를 봉인할 수 있는 힘을 주지만 이미 핀이 예리의 소중한 존재가 되어버리는 바람에 차마 진실을 알리지 못합니다. 그리하여 지금까지 핀에게 이용당했음을 알게 된 예리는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아 그만 신의 보호막을 모두 잃어버리고, 그 순간 핀과 엑세스의 힘에 의한 균열로 잠시 잔다르크가 있는 시대에 떨어진 예리는 그녀로부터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는 조언을 듣게 되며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믿을 것을 결심합니다. 한편 잔느로 변신하는 예리를 발견한 채영은 핀의 세뇌로 인해 지금껏 잔느에게 이용당해왔다는 착각에 빠져 친구에게 총을 겨누는 지경에까지 이르는데,
속으론 날 비웃고 있겠지? 어차피 너한테 이기지 못할 거라고.
우린 어릴 때부터 둘도 없는 친구 사이잖아.
언제까지 내 친구인 척 할 거지? 아직까지 날 동정하고 있나? 죽어라, 잔느! 네가 없으면 우리 예리가 내 곁으로 돌아올 거야.
세영아, 잘 생각해봐. 강반장 아저씨, 이 오빠는 모두 악마한테 마음을 뺏겼던 거야.
채영아, 나를 잘 봐. 약한 예리도 강한 잔느도 모두 다 나인 거라고.
자, 잔느를 죽여라. 아!
그래, 잔느. 도망가지 않고 맞서야 해. 넌 예리를 생각하는 자신의 마음을 믿지 못하는 건가? 네 마음을 거부하지 마. 네 자신을 믿어야만 해.
하, 날 방해하다니, 로인.
로이! 네가 감히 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너를 적으로 돌렸을 때 난 이미 죽음을 각오했었다.
그럼 죽어!
그렇게 핀에게 목숨을 잃은 로이는 악마라는 껍데기에서 벗어나 잔다르크의 영혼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고, 그 후 핀의 얼음성을 찾아간 예리는 악마가 위장한 가짜 부모에게 속아 잔느로 변신하는 로자리오가 부서져 버립니다. 그러자 뒤늦게 예리의 앞에 등장한 핀은 그녀의 정신을 망가뜨리는 언행과 폭력을 퍼부으며 그저 지켜보기만 하는 신의 존재는 신이라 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이에 자신이 외톨이라는 사실에 몹시 절망한 예리는 엑세스와 진서의 등장으로 겨우 핀의 공격에서 벗어나는데,
나는 외톨이였어.
날 한번 쳐다봐. 난 무슨 일이 있어도 네 옆에 있을 거야.
외톨이야.
아니라고! 지금 이 성 밖에서 널 믿고 네가 살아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건 누구지? 예리, 넌 더 이상 외톨이가 아니야. 예리야, 네가 네 자신을 믿지 못하면 어떡해?
자신을 믿어. 난 내 자신이 좋아. 강한 마음과 진정한 아름다움을, 그리고 용기를!
이제 신의 바람이 되세요. 아니,
약해도 괜찮아. 외로워해도 상관없어. 자신의 모습이 어떻든 자신을 믿고 자신을 좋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 난 내 자신이 좋아.
오지마.
그리고 나는 핀, 네가
안 돼. 안 돼.
너무 좋아.
그렇게 신의 바람이 된 예리는 핀을 세뇌에서 깨어나게 함과 동시에 얼어붙은 세상을 원래대로 돌려놓고, 그 과정에서 부모에게 깃든 악마까지 봉인한 그녀는 다음날 아침 우편함에 놓인 부모님의 편지를 발견하며 신풍궤도 잔느는 끝을 맞이합니다. 신풍궤도 잔느는 원작 만화책 7권의 내용을 44편의 화수로 제작한 애니메이션이며, 원작이 완결되기 전에 제작된 탓에 오리지널 에피소드들이 대거 투입된 건 물론 후반 부분도 원작과의 괴리가 심한 편이고, 특히 인간에 의해 천사의 자격을 박탈당한 뒤 어쩔 수 없이 마왕의 손을 잡은 핀을 애니에선 마왕의 세뇌로 타락천사가 되었다는 설정으로 변경되었으며, 예리의 친구인 채영 또한 잔느의 정체가 예리임을 알고 체포작전을 방해하던 원작과 달리 애니에선 예리의 결백을 위해 잔느를 체포하려 했던 것으로 등장합니다. 그 과정에서 원작의 순정 만화 색채를 줄인 애니판은 악마에 대한 묘사를 더욱 그로테스크하게 표현하여 마왕의 고독까지 그려냈던 원작과 달리 마왕과 그 무리들을 완전한 악으로 묘사했고, 이에 마왕에게 세뇌당한 핀 또한 최종 보스다운 카리스마를 지니게 되었으며 언제나 핀에게 의지해서 외로움을 달래던 예리가 마지막에 타락한 핀을 끌어안고 모든 것을 포용하는 모습을 통해 예리가 인간을 초월한 신적인 존재, 즉 신의 바람이 되었음을 표현하며 비록 나약하고 어리석을지라도 그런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고 사랑해야 한다는 작품의 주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신풍궤도 잔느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구독을 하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다음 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